안녕하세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이종현 교수입니다. 사회복지는 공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회복지의 기본적인 전제입니다. 사회복지학에서는 인간은 존엄하고 그런 존엄한 인간들끼리의 공존을 추구하는 총체적인 노력이 사회복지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하기 전에 내가 정말 같이 공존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는가 한번 자문해 보시고, 그런 생각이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사회복지 공부를 하셔도 좋지만 그런 생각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다른 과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는 학과에 슬로건이 있습니다. 바로 복지는 즐겁고 행복하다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복지 공부를 즐겁게 하고 그리고 나중에 복지 현장에서 기쁘게 일하셔서 우리 사회를 행복하게 만들어가자라는 겁니다. 먼저 우리 학과에서는 복지 인성을 키우는 데 상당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복지 능력, 그리고 복지를 수행할 수 있는 복지 실천, 그리고 최후에는 이제 복지 사업가까지 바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복지 사업가, 이렇게 네 가지의 총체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초고령 사회에 대비해서 노인복지 그리고 건강복지를 아우르는 융합복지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앞으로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로 오시면 됩니다. 다른 대학들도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은 우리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복지 인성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융합복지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대학에서 공부할 수 없는 것들을 많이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여러분들이 이 글로벌 사이버 대학에서 공부를 하실 때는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앞으로 5년 후 혹은 10년 후에 미래에 나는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미래에 나는 어떠한 사회복지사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구체적으로 5년 후 혹은 10년 후에 나는 어떠한 사회복지사, 또 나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를 늘 매일매일 고민하면서 그런 고민 끝에 학교에서 매일매일 열심히 즐겁게 공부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이제 복지의 시작입니다. 한국 사회가 지금 전체 1년 GDP의 약 11%를 복지의 비용으로 쓰고 있는데, 기존의 선진국들은 약 1년에 전체 버는 돈 30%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과 비추어서 보았을 때 우리나라는 이제 복지의 걸음마 단계, 복지의 시작이다. 그래서 이제 복지의 시작 단계에서 여러분들처럼 복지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하셔서 앞으로 한국 사회에서 10년 후 혹은 20년 후 복지 한국의 주역이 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국 복지를, 한국형 복지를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